오늘 double under pass, close guard에서 guard breaking 이후 double under pass에 대해서 여러 가지 variation을 한번 해볼게요. 자, 상대 close guard에서 일단 시작을 합니다. 자, double under guard pass의 장점 중 하나가 뭐냐면 이 가드를 깨도 되고, 물론 깨면 좋겠죠. 깨지 않아도 이 패스는 성립이 됩니다. 뭐 깨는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실 테니까 깨지 않는 상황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상대 close 잘 잡은 상황. 자, 먼저 상체를 잘 세울게요. 자, 세운 상태에서 턱을 들고, 자, 이 공간을 만들 거예요. 자, 공간을 어떻게 만드냐? 만들면 되죠, 뭐. 상대 밀어내면서 공간을 만들 거야. 이렇게 풀리면은 물론 좋고 안 풀려도 상관없어. 자, 상대가 이 악물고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 공간이 만들어진 상황이에요. 자, 근데 두 팔을 동시에 넣긴 좀 힘들죠. 그래서 한 손은 무조건 이거를 중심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이게 허벅지 가운데 바깥으로 가면 트라이앵글 걸릴 확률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안쪽으로 넣고 이 공간으로 내 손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중심을 낮춰서 하나를 잡아줄 거예요. 일단 반대쪽도 마찬가지 돌려서 벨트를 잡아줄 거야. 근데 여기에서는 공격을 하기가 어려워요. 상대방한테 공격을 오히려 당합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의 다리는 내 어깨 쪽으로 걸어야 되는데 정하세요. 한쪽 다리를 어깨 쪽에 정하기 위해서 내 반대쪽 다리를 뒤로 쭉 뻗으면서 어깨 쪽에 걸어주고 다시 제자리로 와주면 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디테일이에요. 자, 반대쪽은 상대방의 라펠이나 어깨를 잡아주려고 노력하고, 지금 하는 건 이제 클래식한 double under pass가 아닌 모던한 요즘 스타일의 double under pass예요. 자, 상대방 정면으로 가는 거는 예전에 이제 클래식하게 썼던 그런 기술이고, 지금 쓰는 기술은 옆방향, 상대방의 횡방향으로 side step 무릎으로 하면서 옆으로 갈 겁니다. 또 반대쪽은 상대방의 벨트나 뭐 어디를 잡아줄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상대방 힙을 들어주고 내 무릎으로 이 앵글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그렇게 되면 상대방은 지금 되게 힘들겠죠. 또 반대쪽 손으로 상대방을 목을 눌러주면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상대방 힙을 들어주면서 내 가슴을 열어주면서 상대방의 다리를 던져주는 느낌으로 던져줍니다. 그리고 나서 머리와 골반을 컨트롤. 자, 이쪽 방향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close에서 자, 앵글 만들고 공간 만들고 바깥쪽 정리하고 넣어줘. 그리고 벨트, 반대쪽도 벨트. 자, 두 개 중 하나 어깨 걸어주고 다시 들어와. 이게 기준이에요. 팔에선 절대 없어요. 자, 반대쪽 그립 잡고 사이드 스텝으로 왼쪽으로 이동. 그리고 반대쪽은 들어주고 이 다리를 꼭 세워줍니다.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자, 상대방 누르면 누를수록 당연히 좋죠. 상대방 엉덩이가 들리면 들릴수록 상대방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상대방 다리와 던진다는 느낌으로 패스까지 완성. 자, 가장 베이직이고 가장 기본적인 더블 언더 패스. 슛!